네, 백건우입니다. 자, 코인 매매는 지금처럼 비트나 이더가 빠지면 다 빠져버립니다. 하지만 올라갈 때는 또 섹터별로 분류해서 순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항상 정보 기반으로 매매하셔야 됩니다. 주식이랑 다르기 때문에 차트를 아무리 잘 분석한다고 해도 굉장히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희랑 같이 정보 분석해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질리카 일단 1차 익절 마무리했고요. 2차 타점 곧 들어갈 거고요. 오늘 이벤트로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오늘 나온 수익금으로 커피 100잔 돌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한테만 힌트 드릴게요. 아래 번호로 숫자 2번 말고 질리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무료 커피 쿠폰 기프티콘 제공하겠습니다. 딱 100잔만 돌릴게요. 자, 오늘 결국 45원 넘어주면서 목표가 도달했었는데 제가 엊그저께 뭐라고 말씀드렸었는지 한번 보시고 다음 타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실시간 방송 오신 분들 일단 오늘 질리카 타점 바로 나갈 건데요. 해외 공시도 일단 괜찮게 떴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전 고점에서 맞고 지금 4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다만 지금 어쨌든 201선 위에서 버텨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저점에서 고점 피보나치 배열로 봤을 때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0.618과 0.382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 처음에 201선 위로 갭이 떴을 때 0.382 오면 매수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현재 가격 40원에서 매수 들어갈 거고요. 저는 레버리지로 들어갈 거지만 아직 선물 거래 굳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현물에서 사셔도 충분히 10% 이상 가져갈 수 있는 타점이니까 지금 매수해가지고 45원 정도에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실시간 라이브로 제가 넘겨드린 거는 다 보셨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1차 목표가를 왜 그렇게 잡았냐면 일단 윗꼬리가 계속 생기기 때문에 45 이상에서는 계속 저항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divergence, 이 매매법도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divergence가 상단에 닿았을 때, 그리고 세 번째 닿는 거거든요. 지금 최근 2주 동안 세 번째 터치했을 때는 무조건 일단 익절을 하는 게 맞고요. 일단 21선 위에서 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타점은 51선 또는 101선 닿을 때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201선, 이 하얀색 201선과 빨간색 21선이 크로스되면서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완벽히 장기적으로 상승 라인을 갈 때면 아직은 좀 더 기다려야 된다. 다만 단타 관점에서는 충분히 37원, 39원 이 정도 오면은 충분히 매수할 수 있습니다. 업비트 차트로 봐도 최근 2023년 들어서 지금까지 매집하는 모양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트레이딩 view에서 봤을 때 201선, 101선, 51선, 21선이 정배열이 되고 이 위에서 차트가 놀아줄 때 요때 저희는 장기 포지션을 들어갈 겁니다. 일단 당분간은 조금 단타 포지션으로 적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관련해서 자세한 정보나 이 이슈에 대한 거는 카톡방 들어오시면 지금 어제 수익 본 것처럼 여러분들도 누구나 제가 드린 타점과 매수 근거 그리고 목표가만 잘 따라 하시면 하루에 10% 20% 너무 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손절 치는 날도 있겠죠. 대신 손절 칠 때는 3% 5% 이렇게 좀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결국은 내 잔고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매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매주 화요일, 목요일 저녁 6시부터 생방송 라이브 타점 방송 진행합니다. 각종 정보랑 이슈 그리고 그 주위에 올라갈 종목들 항상 선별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꼭 실시간 방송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